할렐루야. 구월 칠일 목요일 묵상 말씀을 시작하겠습니다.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룬다. 말씀을 듣고 있습니다. 어려움 속에 빠져있는 사람에게 전해줄 수 있는 말씀이 무엇이겠습니까? 사단의 입장, 그러니까 늘 훼방하는 사람, 거짓말 잘하는 사람, 그러한 사람은 항상 부정적인 이야기를 합니다. 자기 입장에서 이야기를 하는 거죠. 하나님을 중심하는 사람들을 보면 자기 입장에서 말을 하지 않습니다. 근본을 이야기를 합니다. 있는 그대로 나아가서 잘못된 것이 하나님 뜻대로 될 수 있도록 이야기를 합니다. 그 이야기는 말이기 때문에 힘이 있습니다. <coughs> 거침없이 달려갑니다. 전쟁터에서 적군을 향해서, 적진을 향해서 달려갈 수 있는 동물은 말밖에 없습니다. 평소에는 순진하고 순하고 겁이 많지만 연단이 된 말은 주저하지 않고 기수가 이리야 그러면 달려갑니다. 멈춰 그러면 멈춥니다. 이처럼 환난 속에서 인내를 하고 그 인내 속에서 불평과 불만, 악평이 아니라 힘들지만 혀를 깨물고 하나님의 뜻이 있을 것이야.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은 연단을 낳게 됩니다. 연단이 되면 이제는 다 이룬 것입니다. 하는 것마다 소망을 이룰 수 있습니다.
웬만해서는 끔찍도 하지 않죠. 이제는 넘어지지 않습니다. 사상과 정신이 하늘을 향하는 마음이 건들리지 않습니다. 어떠한 일이 있어도 나와 하나님과의 일대일, 이 관계를 그 누구도 끊을 수가 없습니다. 아무도 못 끊습니다. 끊을 수 있는 존재자 누구겠습니까? 하나님과 나 사이를 끊을 수 있는 존재 누구겠습니까? 네, 하나님의 아들들, 천사들만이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끊을 수가 있습니다. 천사들은 하나님으로부터 정말 사랑을 많이 받은 존재들입니다. 사랑을 많이 받은 자가 관계를 끊을 수 있습니다. 이 이치가 그대로 이 땅에 적용이 되는데, 여러분이 삶을 살아감에 있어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끊게 만들 수 있는데, 누가? 자신보다 하나님을 먼저 믿은 사람, 하나님한테 은혜 받는다고, 은혜 받았다고, 환난 속에서 나는 인내를 했고 연단을 받았다고, 그리고 소원을 이뤘다, 소망을 이뤘다, 꿈이 이루어졌다 라고 하는 사람들이 관계를 끊게 할 수 있습니다. 변질되면 끊게 할 수 있습니다. 연단받지 않은 사람들은 그런 일을 할 수가 없습니다. 왜? 주위 사람들이 인정을 하지 않으니까. 자신이 보기에, 평소 자신이 보기에 인정할 수밖에 없는 사람이 말을 할 때 관계가 끊어지는 겁니다.
고로 인생은 여러분 홀로서기입니다. 항상 혼자입니다. 여러분 같은 사람, 나라는 존재 두 명입니까? 아니요. 혼자죠? 결국에는 홀로서기 해야 됩니다. 도와줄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이 땅을 천국으로 만드셨습니다. 만물은 변함이 없습니다. 땅은 요동함이 없습니다. 영원히 존재하도록 창조해놨습니다. 그런데 인류가 영원히 살 수 있는 짓을 하지 않습니다. 나만 잘 먹고 잘 살면 됩니다. 나만 편안하면 되고 나만 깨끗하면 됩니다. 그래서 환경오염도 심각하지 않습니까? 자기 앞마당에다가 오염물을 버리겠습니까? 자기 안방에다가 쓰레기를 버리겠습니까? 그러지 않습니다. 근데 하나님 앞마당, 하나님 안방에다가 쓰레기를 버리고 있습니다. 이 지구촌을 그렇게 돌보고 있습니다. 돌보는 것이 아니죠. 망치고 있습니다. 자기도 모르게 망치고 있습니다. 그것을 죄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모르고 있습니다. 모르고 살아갑니다. 그러고는 하나님을 믿는다 합니다. <coughs> 항상 자기 입장에서 판단을 내립니다. 정의를 내립니다. 자기가 맛없으면 맛없는 겁니다. 자기 입맛이 갔는데, 입맛이 사라졌는데 맛없으면 맛이 없습니다. 항상 자기 입장에서 정의를 내리고 있습니다. 환난을 받는 사람들, 자기 입장에서 정의를 내리면 아니 됩니다. 그래서 소망을 이루지 못하는 겁니다. 자기 입장에서 정의를 내리지 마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말씀을 왜 듣습니까? 달면 삼키고 쓰면 뱉습니까? 은혜가 되면 예배 때 바른 자세로 예배를 드리고, 은혜가 되지 않으면 <coughs> 바른 자세를 갖추지 못할 때도 있습니다. 자기 생각이죠. 자기 마음이죠. 자기 기분대로 하늘을 대하고 있습니다.
성장한 사람들은 정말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받는 사랑보다 주는 사랑을 합니다. 부모가 자기도 염려가 되지만 자식을 먼저 염려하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사이끼, 사랑하는 사람들, 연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진심으로 사랑하면 먼저 염려하게 되어 있습니다. 먼저 위하고 섬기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들으신 분들은 수요 말씀을 다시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clears throat> 내가 어떠한 마음에서 어떠한 자세로 말씀을 듣냐에 따라서 은혜는 달라집니다. 내가 입맛이 없으면 그 음식이 맛이 없다 하였습니다. 자기 입맛이 없을, 없을 뿐이지 다수가 맛있다 그러면 맛있다고 인정해 줘야 됩니다. 아, 그렇나? 그러나 농담 삼아 던질 수 있으면 맛없어, 나는 맛없어. 내 입에는 안 맞더라 라고 해야 됩니다. 나중에 입맛이 돌아오면 아, 맛있다. 아, 그 음식이 맛있다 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진리는 다수가 맛있다 합니다. 다수가. 소수가 맛있다가 아니라 다수가 인정합니다. 맞아. 환난 속에 거하지 않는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특히 큰 소망을 가지는 사람들은 반드시 환난이 옵니다. 어려움이 옵니다. 꼭 인내하시길 바랍니다. 멈추느냐, 계속 진행하느냐. 인내는 뼈를 깎는 고통입니다. 뼈 냄새 난다. 뼈 냄새. 뼈 냄새가 납니다. 그것을 참고 견뎌야 합니다. 그러면 연단이 되는데, 연단이 되면 가는 곳마다 소망을 이룰 수가 있습니다.
한마디로 뭐랄까 잘 훈련을 받았기 때문에 어떠한 상황에서도 대처할 수가 있습니다. 대처, 대처 능력이 있습니다. 모든 것을 하나님의 뜻으로 돌릴 수가 있습니다. 형제의 허물을 덮어줄 수 있습니다. 형제를 살려줄 수 있습니다. 연단이 되지 않는 사람들은 형제를 살리지 못합니다. 나중에 잘못됐을 때는 내가 다 잘못했다. 내가 잘못했어. 라고 해버리면 끝나기 때문에 결국 모든 일을 자신의 책임으로 돌려버리기 때문에 형제를 살릴 수 있는 겁니다. 형제를 살릴 수가 있습니다. 환난은 소망이 클수록 반드시 그림자처럼 따라옵니다. <clears throat> 우리 살아가면서 힘들지 않는 일이 없지 않습니까? 우리 여성분들, 특히 어머니들 집에 빨래하는 것도 힘들잖아요. 청소하는 것도 어쩔 때는 힘듭니다. 매일매일 해야 합니다. 어떤 사람은 자기 씻는 것도 <laughs> 힘들어합니다. 너무 힘듭니다. 그럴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멈추지 마시고 그 자체를 기쁨으로 생각하시길 바랍니다. 살아있기 때문에, 내가 현재 호흡하기 때문에 누릴 수 있는 혜택입니다. 귀찮아하시면 아니 됩니다. 아유, 청소를 또 해야 돼가 아니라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셔야 됩니다. 그것 또한 하나님의 일이라 생각하시고 이 일로 통해서 사람들이 기뻐한다. 깨끗해질 수 있다. 건강해질 수 있다. 사람들에게 기쁨을 줄 수 있다. 그런 마음으로 빗자루를 드는 사람, 그런 마음으로 형제들의 마음을 헤아리는 사람들은 축복입니다. 기도하고 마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삶을 살게 하소서. 말씀을 드렸으니 각자 은혜와 깨달음이 있습니다. 그 말씀으로 하루를 아니 일 년을 아니 평생 동안 영원토록 잘 삶을 살 수 있도록 굳은 마음, 굳은 믿음을 가지게 하소서. 감사를 드리며 사랑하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